자, 오늘은 신사고 미적분원 이십칠 쪽 중단원 연습문제 한 페이지씩 또 가볼게요. 자, 자, 다음 수열의 수렴 발산을 조사하고 수렴하면 그 극한값을 구하라고 그랬어. 자, 일 번 문제 보면 일분의 일, 이분의 삼, 삼분의 오, 사분의 칠. 그러면 제일 먼저 일반항을 구하면 여기가 일, 이, 삼, 사니까 분모는 n, 분자는 일, 삼, 오, 칠이니까 등차 수열이죠. 초항 일에 공차 이에 n 마이너스 이렇게 돼서 n분의 이엔 마이너스 일 되는 거지. 이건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n분의 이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죠. 그럼 최고차항의 차수가 똑같으니까 최고차항 계수비 이에 수렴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 맞지? 자, 이 페이지는 쉬워서 잘 안 볼 것 같은데. <laughs> 이 번 문제 봐보자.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 자, 이 수열도 보니 등차 수열이네. 일반항을 구해야 합니다. 초항이 마이너스 팔에 공차가 지금 플러스 삼이네요. 그래서 삼 엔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나왔다 이 소리지. 선생님, 여기에 이게 나왔는데요. 근데 이게 항상 이렇게 일반항을 구하는 습관을 들여야 돼. 여기가 일반항 에이엔이 아닌 경우가 또 있으니까. 알겠어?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limit 때리는 거지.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삼 엔 마이너스 십이라면 얘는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겠지? 양의 무한대로 발산. 이해갑니까? 그지? 삼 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일, 삼, 일, 삼 이렇게 갔어. 얘는 보자마자 보니 진동 발산이죠. 왔다리 갔다리 진동 발산이네. 맞지? 자, 사 번은 어떻게 되니? 초항이 일이고 공비가 지금 뭐가 되냐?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인 거지. 무한 등비, 등비수열의 극한인데 공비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이 범위에 속하니까, 이 범위에 속하니까, 그렇지. 이 범위에 속하네. 이 범위에 속하니까 얘는 영에 수렴해 버리겠죠. 맞지? 음. 자, 이 번 문제 가보자. 다음 극한값을 구하라 그랬어. 자, 일 번은 보자마자 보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데 차수가 똑같잖아. 그럼 최고차항의 변이니까 삼분의 일에 수렴하는 거고, 이 번 문제도 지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데 분모의 차수가 분자보다 크니까 얘는 영에 수렴하겠죠. <clears throat> 자, 만약에 이게 생각이 안 나면 어떻게 해야 돼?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자와 분모를 나눠야 된다고 그랬어. 그치? 분모의 최고차항 n제곱으로 분자 분모를 나눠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니? n분의 십 이렇게 돼버리니까 영 가버리고 영 가버려서 영에 수렴한다. 알겠어? 음. 아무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을 푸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뭐야?
뭐냐? <clears throat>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자 분모를 나누는 거야. 자, 삼 번 봐볼게요. 삼 번을 보면 limit n이 무한대 왔을 때 루트 n제곱 더하기 일분의 이엔 여기 봐볼게. 자, 봐봐. 얘도 지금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지. 그럼 선생님의 권장사항은 뭐였어? 의미 있는 게 루트 n제곱 의미 있고 이엔 의미 있으니까 루트 n제곱은 밖으로 나오면 n이고 이엔은 이엔이니까 얘는 이에 수렴한다. 네? 그런데 만약에 얘를 그냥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풀면 분모의 최고차항이 루트 n제곱이니까 이걸로 나누면 일 더하기 n제곱분의 일, 루트 n제곱이 밖으로 나오면 n이지. n분의 이엔 돼서 자, 영 가버리고 이, 일분의 이니까 이에 수렴한다. 이렇게 한다 이 소리야. 음. 사 번 봐볼게요. 사 번은 지금 무슨 꼴이니? 차수가 똑같은데 빼기니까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이죠. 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을 푸는 방법은 루트가 있으면 뭐 해줘야 되지? 유리화를 해주는 거죠. 여기서 유리화는 분모의 유리화가 아니라 그냥 유리화야. 이엔에 플러스 n에 여기다 곱하면 n제곱 더하기 이엔 마이너스 n제곱 이렇게 되면 되잖아. 그치? 그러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왔을 때 얘는 이엔이고 얘는 루트 n제곱 더하기 이엔 더하기 n 이렇게 되면 되잖아. 얘가 지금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죠. 맞죠? 그러면 여기서 의미 있는 건 루트 n제곱 n, 이엔 이것만 의미 있는 거지. 차수가 이엔분의 이엔 이렇게 해서 얘는 일에 수렴한다. 선생님 이거 권장사항이고 아니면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자 분모를 나눠서 꼭 풀어보세요. 알겠죠? 자, 삼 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부등식 얘를 만족시킬 때 어머 얘 극한값. 그지? 아, 일반항 에이엔을 얘가 규정할 수 없어. 규정할 수 없는데 에이엔의 범위가 나왔어. 근데 n분의 에이엔의 극한값을 구하래. 아하, 그럼 뭐야? 샌드위치 수열의 극한으로 가야 된다 소리지. <clears throat> 그럼 제일 먼저 이 식을 양변을 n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냐? n분의 삼 엔 마이너스 일은 n분의 에이엔에 n분의 삼 엔 플러스 이렇게 된다 소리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limit를 때려주는 순간 여기다 limit를 요렇게 양변에 세 변에 다 때려주는 순간 여기가 등호가 성립한다고 그랬지. 극한의 성질에 의해서 limit를 때려주는 순간 등호가 성립하는 겁니다. 수열의 극한의 대소 관계 선생님 분명히 개념 설명 다 해놨어요. 자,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얘가 어디에 수렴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에 대해서 차수의 계수를 봤을 때 똑같으니까 얘는 삼에 수렴하고 얘도 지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데 최고차항 계수 봤더니 삼에 수렴한 대소리지. 얘도 수렴하고 삼에 수렴하니까 얘가 어디에 수렴해? 삼에 수렴할 수밖에 없다 이 소리네. 샌드위치 수열의 극한에 의해서. 그래서 삼 번의 답이 삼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맞지? 사 번 문제 가보자.
다음 극한값을 구하라고 그랬어요. 자, 일 번 봐볼게. 아무튼 극한인데 여기 지수 형태가 있으면 항상 얘를 등비수열의 극한이라고 생각을 해보고, 자, 삼의 이는 구지. 얘는 구의 n제곱에 이의 세제곱은 팔이잖아. 팔의 n제곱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구분의 팔의 n제곱 이렇게 묶으면 되잖아. 그러면은 공비가 구분의 팔이 일에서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으니까 얘는 영에 수렴한다. 이런 연습들을 잘해야 된다, 이 소리야. 맞지? 얘 가요. 자, 이 번 문제 봐볼게. 여러분, 등비수열의 극한도 가장 기본적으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 샌드위치, 샌드위치 이거 세 가지로 푸는 거지. 맞죠? 여기도 봐봐라. 얘를 딱 본 순간 얘는 지금 뭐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잖아. 그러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을 푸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뭐라고 그랬어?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자 분모를 나누는 거죠. 분모의 최고가 이의 n제곱 나누면 일 더하기 이의 n제곱분의 일에 이의 n제곱으로 나누면 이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그러면 얘는 영에 수렴해버리니까 얘는 어디에 수렴해? 이에 수렴해. 일분의 이에 수렴한다 이 소리네. 맞지? 자, 삼 번 문제도 마찬가지야. limit n이 무한대로 왔을 때 얘도 엄밀히 얘기해서 보니 무한대분의 무한대분의 마이너스 무한대죠. 이게 마이너스 무한대 삼의 n제곱에서 마이너스 오의 n제곱 빼니까. 근데 무한대분의 마이너스 무한대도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한다고 그랬잖아. 뭐 가장 기본적으로는 분모의 최고차항이 뭐야? 오의 n제곱으로 나눠주면 오분의 이의 n제곱 더하기 일에 오분의 삼의 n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죠. 왜 오의 n제곱으로 나누면 여기 봐봐. 공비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 사이에 있으니까 얘가 영 가버리고 얘가 영 가버린다 이 소리야. 이것 때문에, 이 부분 때문에 등비수열의 극한은 수열의 극한이 아닌 등비수열의 극한으로 따로 빼놨다 그랬죠. 그치? 공비의 범위에 따라 수렴과 발산이 결정되니까. 하지만 전반적으로 극한값을 계산을 할 때는 큰 테두리 내에서 한다는 거. 그것만 좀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얘는 마이너스 일. 이거에 수렴해버린다 이 소리네. 자, 그 다음에 사 번도 마찬가지야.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때 사 번은 얘는 어떻게 되니? 삼의 이엔제곱 더하기 일이니까 지수법칙에 삼 곱하기 구의 n제곱 이렇게 할 수 있죠. 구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야. 그럼 얘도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데 가장 기본적으로 풀 때는 어떻게 해야 돼? limit n이 무한대로 왔을 때 구의 n제곱으로 나누면 일 마이너스 구의 n제곱분의 일에 삼 이렇게 돼서 얘 영으로 가버리고 일분의 삼이니까 얘는 어디에? 삼에 수렴한다 이 소리네. 그치? 자, 그런데 이걸 빨리 푸는 방법은 뭐겠어?
권장사항에 여기서 의미 있는 건 뭐야? 이의 n제곱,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이니까 이것만 나눠주면 이가 돼버린다 이 소리야. 여기서도 얘들은 의미 없어. 얘만 봐. 오의 n제곱에, 오의 n제곱분의 마이너스 오의 n제곱 하면 마이너스 일 된다 이 소리지. 여기도 얘만 의미 있는 거야. 얘만. 얘만 의미 있는 거야. 구의 n제곱분의 삼 곱하기 구의 n제곱 이것만 의미 있으니까 이거 보면 그냥 눈으로도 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 이 소리야. 자, 선생님이 개념 설명에서도 권장사항 얘기했고 앞으로는 문제를 지금 기본 문제라 좀 그냥 두 가지로 풀었고 앞으로는 선생님 상황으로 풀 테니까 알겠지? 좀 잘 따라오길 바래요. 알겠죠? 자, 이십칠 쪽 같이 봐 보았습니다.